자, 이곳은 저 재현테크 부평 데모센터입니다. 아, 데모센터에 놓여있는 장비는 제이유 일팔일공 유브이, 그 다음에 엑스트라 알 이십, 그 다음에 평판 커팅기. 요거는 좀 작은 커팅기인데, 이거 재현의 평판 커팅기. 이거는 제이유 구공육공 유브이, 소형 유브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안에도 뭐 또, 어우, 데모센터가, 아우, 여기도 그냥 꽉 차 있네. 이거는 멀티 커팅기, 멀티 커팅기 프로. 이게 신, 신상품, 이게 새로 나온 제품인 것 같고, 이게 툴이 세, 기본적으로 세 개가 장착이 되는 신모델이네요. 사이즈는, 혹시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커팅 사이즈가? 천육백에 이천오백. 차이인가요? 여기에 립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이 점착 단면에 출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벗겨야 됐네, 무조건 이거 해놓고요.
이런데 어차피 여기다가 뭐 해보면 아니까.
그러면
코팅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소형 핫 코팅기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찍어. 하나하나씩 한번 해보시자고요. 저거 이제 끝나니까요. 네, 요거 하나.
바로 이제 코팅하는 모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가 완성돼서 하나 이렇게 DTF 필름이 코팅까지 이렇게, 예, 아우, 인쇄 품질이 좋으니까 어, 잘 나왔네요. 이 DTF 필름, 이런 필름에, DTF 필름에 UV 인쇄를 하고요. 물론 이제 화이트 인쇄까지 같이 하고, 그 다음에 바니쉬 인쇄까지 한 후 핫 코팅을 한 이런 필름입니다. 이런 필름을 이렇게 어, 잘라서, 물론 이제 저희 그 디지털 커팅기가 있어서 각자 다 자를 수도 있지만, 그냥 요거는 그냥 가위로 자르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정확하게 자를 필요는 없거든요. 이런 거를 그냥 약간 여백을 주고 이렇게 잘라서 놓고, 이런 것도 그냥 뭐 꼭 정확하게 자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커팅기에 커팅을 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이렇게 가위로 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머그컵, 머그컵을 어, 저 사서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요거 두 가지를 붙여 볼 텐데, 붙이는 거는 의외로 너무 간단해요. 이렇게 벗기시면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필름을 어, 부착면에, 이렇게 부착면에 적당하게 잘 해서, 자, 붙여 보겠습니다. 어, 중심 잘 잡고, 자, 이렇게 붙인 후 그냥 문질러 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꽉꽉꽉꽉 막 쭉쭉 세게 문질러 주면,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겉에 코팅된 필름을 벗겨냅니다. 요, 요걸 벗기면 안에 인쇄물은 그대로 있고, 이렇게 필름만, 요거는 이제 폐기하면 되고요. 요게 이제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자, 여기 됐고, 요 반대면에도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요걸 벗겨내고요. 요 인쇄면만 남았죠. 요건 이제 후지고요. 요거를 반대편에도, 자, 반대편에도 이쁘게 자리 잡고서요. 자리 잡고 그대로 붙입니다. 이렇게 해서 문질러 줍니다. 뭐 특별히 헤라 같은 것도 필요 없고 그냥 손으로 문질러서 이거를 컵에 전이만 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냥 빡빡 문질러서 이렇게 쭉 벗기시면 돼요. 그냥 쭉, 쭉 벗기시면 이렇게 이쁜 트라이엄프 로고 컵이 완성이 됐, 됐습니다. 이렇게 보면서 컵이 완성됐죠. 자, 이번에는 요게 이제 소주잔인데, 소주잔에도 한번 요걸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벗겨내고요. 위치 잡아서, 위치 잡아서 붙입니다. 붙이고 문질러주고 벗기시고, 이러면 끝이에요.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이 필름의 장점은 이 동그란 원에도 일반 시트지처럼, 이런데 시트지 붙이면 완전 밀착 안 되거든요. 이거는, 이 DTF 필름은 완전 밀착됩니다. 마찬가지로 어, 이것도 이렇게 벗, 벗겨내고요. 벗겨내서 또 붙이고 싶은 부착면에 자, 해서 문질러 주고요. 벗겨만 주시면 이렇게 간편하게 이쁜 소주잔이, 트라이엄프 소주잔이 이렇게 완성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머그컵 소주잔 이렇게 했고요. 다양한 디자인과 어, 출력으로 여러 활용 범위를 넓힐 수 있지만, 지금 이제 저희가 하나 테스트할 거는 의류, 섬유 이쪽에 요거 하는 방법을 어, 연구하고 어, 테스트하고 있고, 실제 이렇게 된 제품은 이거는 어, 설거지도 해야 되고 세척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자체적으로 저희 회사에서 어, 물에도 담가보고 세척도 해보고 수세미로도 문질러 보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테스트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시중에서도 어, 절대 하자 없이 안전하게 어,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